이거 지름신 오는데요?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무엇이 왔을까요? 점프대가 왔네요. 가볍게 들어, 왜 이렇게? 저 옆에서 4명이 들고 있는데.
10cm의 위험인가. 높이가 60cm인데 만들다 보면 60cm가 높더라고요, 이렇게.
아, 이거 몇 명 잡겠는데?
제가 볼 때 땅을 파서 살짝 묻으면 되지 않을까?
이 언 땅을 판다고?
삽질 장인 계시잖아.
탑질려요. 으이샤, 으이샤.
<laughs> 지극히신데요? 딱 맞네.
같은 거라서.
오, 꼈는데? 오, 야하! 가볍죠? 안 가벼워 보이는데? <laughs> 이거는 가벼워. 근데 확실히 가벼워 보이고.
오늘 처녀 라이딩.
와, 과연 넘어지지 않고 잘 탈 수 있을지. 섹시한데, 눈 뽕 올 것 같아. 눈 부셔. 기대됩니다. 넘어지길 기대합니다.
넘어지길 기대합니다.
자, 출발했습니다. 야, 여기 걸어가기도 미끄럽다 지금. <laughs> 야, 멈출 수가 없어.
아, 안 돼!
밖에 바람 좀 빼고.
올리지 말고선 타시면 되고요.
네, 꽃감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몇 개 들은 거야?
10개요.
10개 개수 딱 맞네, 10명. 자, 가시죠.
아무도 안 가? 우와, 브레이크가 안 들어! 브레이크가 안 들어! 좆됐다! 와!
너 브레이크 안 들어?
안 들어, 브레이크가.
<laughs> 조심해.
좆됐어.
내가 죽을 뻔했어.
<laughs>
천천히 와. 바로 바짝 붙지 마. 오, 와, 오, 오, 오.
내가 쓴 거 아니야.
아, 저 브레이크 안 들어요?
<laughs> 야.
아, 너무 힘들어.
브레이크 잘 된 거 알지?
아, 넘어지겠네. 아, 이제 바깥합니다.
자, 그럼 형님 왔으니까 가죠.
<laughs> 잠깐, 브레이크가 어디라고 했지? 이게 브레이크가 바뀌었거든요. 지금 네오 형 거라서 브레이크가 어디인지 뭐, 헷갈리네? 형, 앞 브레이크가 어디예요?
오른쪽이 앞브레이크야.
오, 겁나 부드러워. 오, 오, 안 힘들어. 야, 확실히 모터가 좋네. 굉장히 부드러워, 진짜. 와, 아, 기존 것도 좋은데 훨씬 좋은 것 같아, 이게. 자전거 되게 편해요. 힘이 더 정확해진 느낌? 이게 라지가 키가 몇이었죠? 키? 78부터인가? 라지가 훨씬 편해요, 지금. 거의 안 힘들어.
바꿔, 이씨.
훨씬 좋아.
자전거 내놔, 이놈아. 내 자전거 내놔.
아, 좋네. 와. 이거 지름신 오는데요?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너무 죽기 싫은데요? 오, 이렇게 좋아? 와. 아, 좋아가지고 계속 탔네. 바꿔, 이제.
괜찮으세요, 형님?
나도 장난 아니겠는데. 아, 힘들어서. 체력은 국력인데 이거 나를 큰일 났네. 나라 지키긴 틀렸고.
우와. 오! 여기로 마무리. 오늘 어떠셨나요, 라이딩?
재밌었는데, 진짜 재밌었는데 그거에 비례해서 좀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아, 예. 오늘 어떠셨나요, 수다님?
네, 오늘은 낙오하지 않았습니다.
아, 낙오하지 않으셨나요?
네, 아미노 바이탈 덕분입니다.
<laughs> 오늘 그래서 라이딩 여기까지입니다.
아미노 바이탈 만세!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